없어요. 몇 도라고요?
45도.
45도. 그리고 일단 적어요. 수능장 가서도 적어야지 머리가 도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A라고 하면 그러면은 A2를 구하고 싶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 각도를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알죠. 45 더하기 알파라고, 세타라고 쓰면 되잖아요. 맞아요?
어,
응. 근데 거기다가 그러면은 코사인에다가 역수 취한 게 걔가 뭐가 되는 거예요?
A.
가 되는 거죠.
네.
맞나? 아, X를 구하는 거니까. 아, 이거 분의 A죠. 이거 분의 A. 그쵸? 여기 X가 코사인 45 더하기 세타 분의 A. 맞아요? 응, 됐죠, 됐죠? 그리고 A2를 구했고 그 다음 뭐 찾으면 돼요? AD?
A.
AD. AD 여기다.
네.
그럼 걔는 또 뭐 꿀이죠. 똑같죠, 얘랑 식이. 코사인?
코사인 45 마이너스
그렇죠, 그렇죠. 분의 A.
A.
응, 됐죠? 그리고 AC 루트 2A 됐죠? 그래서 식을 정리해 봅시다. 루트 2A 분의 A가 있죠? 공통으로.
네.
그리고 코사인 45 그리고 빼기 코사인 45 마이너스 세타 1. 그럼 얘가 AA가 사라지는 거고 얘가 뭐가 된대요? 2가 된다고 하죠? 그럼 여기 넘어가면 2루트 2네요. 맞죠? 그래서 사인 세타 값을 구하라 라고 하는데 요거 그거 하면 되잖아요. 그거 뭐죠? 코사인 법칙 일한다. 뭐라는 거야? 덧셈 법칙. 그래서 코코마 싸싸를 합시다. 그러면은
코사인 40도 2분의 루트 2.
45도는 2분의 하고 사인, 아유, 코사인 세타 그리고 코코 맞죠?
네.
그러면은
사인.
사인 45도니까 2분의 루트 2 사인 세타 분의 1 빼기 똑같죠?
사인 세타. 똑같이 하고 플러스만 하면 돼요.
A 빼기 B분의 1 빼기 A 플러스 B분의 1 이렇게 하죠. 넘어가면 F B 빼기 A 플 B 슝슝. 그럼 2B죠? 그럼 남는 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죠?
음.
근데 요게 A잖아요. 그래서 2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아니 빼기 2분의 뭐죠? 사인 제곱 세타 분의 B니까 2분의 루트 2는 없어져서 루트 2 하고
루트 2가 왜 없어요?
사인 세타 2분의 루트 2니까 개소리예요. 어, 맞아요. 2분의 루트 2니까 2분의 루트 2니까 2가 여기 있잖아요, 지금.
선생님, 루트 2가 없어진다며요?
그래요? 아, 루트 2가 없어졌어요? 됐죠? 아, 2가 없어졌다고요.
네.
어, 됐죠? 어, 그래서 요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정리를 해야죠. 뭘 정리할 거냐면은 사인 세타 값 구하는 거니까 야, 뭐 계산량이 만만치가 않네. 그래도 끝까지 할게요. 여기 양변에 루트 2, 루트 2 있으니까 생략 없앨게요. 약분 됐죠?
네.
그 다음에 요거 2를 요쪽으로 그냥 넘겨버리자고요. 그러면은 얘가 사라져서 1이 돼요. 그럼 따라서 c제곱 빼기 s제곱 하고 s가 얘가 1이에요. 그럼 다시 고치면 c제곱 마이너스 s제곱이 s예요. 근데 c제곱은 뭘로 바꿀 수 있어요? 1 마이너스 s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 따라서 마이너스 2s제곱 마이너스 s 플러스 1은 제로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인수분해를 하면 마이너스 2하고 1, 1, 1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s는 2분의 1 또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세타가 0부터 어디까지예요?
틀렸네요. 0에서 45.
어, 사이. 그렇죠? 0부터 45도 사이니까 그럼 걔는 당연히 뭐가 될 수밖에 없냐면 2분의 1이 될 수밖에 없죠. 따라서 답은 2번이 되겠죠.